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명절이 되니까 아마 여러분들 되게 많이 바쁘실 거고 고향에 가신 분들도 아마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운전 조심하시고, 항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진심으로 항상 감사를 드리고요. 일단 장세가 지금 보면은 아시겠지만 엄청난 볼륨이 생겨서 엄청난 불장이다, 그렇다고 하락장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러나 장세 변화의 어떤 패러다임이 변하는 주기로 아마 다음 주 들어서는 아마 거대 변혁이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몇몇 가지 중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선 그것을 찝어서 이제 말씀드리면서 4분기 불장이 올 거라고 이제 예측하시는 많은 전문가들이 되게 많아요. 저 또한 4분기에 불장이 올 거다라고 이미 한 몇 개월 전부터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불장이 분명히 올 거긴 한데 왜 그러냐에 관해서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과연 이 희망회로를 왜 돌리는지. 저는 논리적인 근거가 없으면 희망회로를 돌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맹목적으로 추종하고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플레이션이 창궐하고 있어요. 이거 독일이거든요. 독일 10년 인플레이션. 그래서 향후 어떻게 될까, 이것에 관한 예측 자료인데, 지금 현재 1.6%로 2013년도에 인플레이션율을 돌파를 했어요. 지금 현재 이제 상황. 근데 비단 이게 독일만의 문제는 아니다. 인플레이션이 창궐하는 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번 주 들어서 이제 다가오는 주 들어서 에버그란데라는 이 중국 부동산 이 그룹이 있는데, 이 그룹이 파산될 거다, 아니다, 막 이런 의견이 되게 분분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이제 새벽에 인베스팅닷컴에서 이 자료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에버그란데 6명의 경영자가 상환했다, 이것에 관해서 상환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 상환했다는 얘기에 관한 디테일한 자료가 아직 나온 게 없어요. 제가 그걸 아직까지 못 봤거든요. 나중에 나오면 내일이라도 보여드릴 텐데, 상환했다는 의미가 이거를 단계적으로 불을 껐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내일 가면 아마 이 결과가 나올 거예요. 아마 내일 일면 기사에 이 결과가 나올 텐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이게 이정 포인트로 될 확률이 높고, 제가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에버그란데는 그냥 중국만 이제 중국에서만 이제 있는 어떤 그런 그룹보다는 이 에버그란데의 다국적 기업들이 또 돈 투자를 또 되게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에버그란데 문제가 생기면 전 세계 경제 여파에도 문제가 되게 많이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관해서 예의 주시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제로 헤지에 오늘 새벽에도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이런 그래프가 나왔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인플레이션이 극심하게 이제 창궐하는 동안에, 2019년 2021년부터 여기 보시면 그 GDP 성장률은, 그로스율은 거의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과 성장률이 동시에 올라가야 그때는 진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하면 이게 그냥 해결이 되는데, 지금 연준에서 이제 골몰하고 테이퍼링 얘기와 금리 인상 얘기를 지지부진하게 계속 끌은 지 벌써 1년이 넘었어요. 지금 현재 이제 상황을 보시면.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장률이 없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만 올라가는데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그냥 금리 인상한다고 그래서 이게 해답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에서 가지고 나온 인프라 법안, 인프라 법안이 아마 핵심 키워드로 자리를 잡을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전 세계 미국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전 세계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자영업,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자영업자는 죽어나가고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 마트 가서, 직접적으로 백화점 가서 뭐 상품 사시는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상품의 질은 뭐 과일 같은 거 상품의 질은 예전보다 떨어지고 있는데 가격은 되게 많이 올라갔어요. 예전보다. 상추 가격이 제가 보니까 상추도 제가 간간히 고기 안 먹을 때도 그냥 먹는데 상추값이 특히나 이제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게 동네 롯데마트? 롯데슈퍼? 롯데슈퍼 가니까 100g짜리? 120g짜리인가? 그게 거의 4,590원인가? 거의 5,000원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와, 야채값이 거의 고기값하고 맞먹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건 10월달 어느 순간이 됐건 뭐 부채 협상 한도 타결은 분명히 될 거고, 인프라 법안에 관한 것도 요때서부터 다음 주부터 아마 제가 알기로는 투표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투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엔 아마 승인이 돼서 거대 양적 완화가 진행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그 자금이 풀리면 아마도 뭐 10월 어느 순간부터 뭐 10월 1일 돼서부터 뭐 요이 땅에서 갑자기 뭐 야 상승장이다 이러겠어요? 그러진 않겠지만 지금 얼마 남지 않은 구간을 잘 버텨보자는 의미에서 이 달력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10월이 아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10월에 불장이 안 온다 이러면 11월, 12월 그리고 1월까지 넘어갈 확률이 높고, 만약에 불장이 진짜로 온다, 극심한 불장이 온다 이러면 요때 아마 커트라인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12월 안에 안짝에. 왜냐면 11월 달 어느 순간에 테이퍼링 얘기나 여기서 만약에 연기된다고 하더라도 12월 달에 FOMC에서 테이퍼링 얘기를 꺼낼 가능성이 높거든요. 만약에 연기한다라고 하더라도 1월 달에 얘기가 나올 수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왜냐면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에 관해서 연준에서 그냥 내버려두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좀 유연하게 시장 상황을 바라보시면서 희망회로를 돌리시더라도 너무 딱딱 구분하게 돌리시는 것보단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건 이번 주 들어서는 뭐 FOMC 회의에다가 UN 총회에서 뭐 바이든 대통령 연설이 있고 우리나라 대통령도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쪽으로 어쨌건 뭐 많은 일들이 거기다가 mainnet 행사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 가지 변수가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롤러코스터 장세가 연이어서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쨌건 기대를 품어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우리는 그러잖아요. 인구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거다. 근데 실제로 여기 나와 있는 거로 보면 인구는 2040년, 2030 몇 년까지 지속적으로 늘어나요. 그 다음에 급속히 줄어들기 시작을 해요. 우리나라도 평균 출산율이 2021년 들어서는 1 밑으로 지금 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많은 뭐 젊은 청년들이 결혼 안 하겠다라고 하는 그 패러다임이 전반적으로 계속 확산되는 추세라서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도 다 마찬가지로 아마 그 트렌드는 비슷비슷할 거예요. 근데 어쨌건 인구 쪽수도 감소해. 그에 반해서 환경오염은 2050년까지 쭉 가면서 2025년, 2027년부터 극심해져요. 여기. 네. 극심해지고 거기다가 천연자원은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어요. 예, 인구도 어느 순간까지 정점을 치달아서 그 다음에 감소하고, 그리고 산업화되는 것도 이 가운데 2000년과 2100년 사이 2050년을 기준해서 정점을 찍고 2040년에 정점을 찍고 거기서부터 쭉 하락을 해요. 예. 여기 그리고 그 푸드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어떤 그 음식에 관한 것도 여기 보면 2025년까지 정점을 찍고 그 다음서부터는 쭉 하락을 해요. 예. 뭘 뜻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자원은 고갈되고 음식량도 고갈되고, 자, 인구도 정점을 이루고 어느 순간부터 감소하기 시작하고, 이런 뭐예요? 3차 산업하고 엮여있는 파이는 결국에는 축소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거기서 정부가 세수 창출을 할 수 없어요. 지속적으로. 똑같은 분량의 세수 창출을 할 수가 없어요. 국민연금 파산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사실은 약간 돈 있으신 분들한테 국민연금이 아마 더 많이 올라가고 있고 종부세도 더 많이 올라가고 있고 부자 증세는 가속화되고 있는 현재의 추세. 예, 지금 현재. 그리고 사람들 일자리는 점진적으로 사라지고 있는 추세. 제가 이 그래프 한 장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3차 산업에서 4차 산업 혁명으로 넘어가면서 자, 코인 시장, 마이닝, 이게 뭐 천연자원 고갈을 뭐 부추긴다, 공해를 확산시킨다 라고 어떤 뭐 과학 자료나 많은 뭐 저명 인사들, 과학 뭐 그런 어떤 그런 경제학자들도 그런 얘기를 앞에서는 하는데, 사실은 이 그 가상자산 시장에서 파이를 키우고 버블을 키워야 궁극에는 그들이 원하는 어떤 세수 창출을 또 다른 세수 창출 창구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리적인 모든 것들이 다 감소하기 시작을 하는데 도대체 4차 산업혁명에서, 그리고 연금은 사람들한테 뭘로 줄 건가요? 지금도 연금 파산한다는 얘기가 벌써서부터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자, 어쨌든 결론은 코인 시장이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하고, 그게 엄청난 아마 hedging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대중들이 몰려왔을 땐 이미 기회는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단기적인 측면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분 말대로, 벤자민 플런트 말대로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트위터상에서 유료방을 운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많은 추종자들도 있는데, 이분하고 알트비트신가? 그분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오늘 오전을 기준으로 해서 비트코인이 하락세가 있을 거야, 단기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사람들도 그냥 뭐 파동 분석으로 이런 말을 하는데 이렇게 될지 안 될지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도 홀딩하고 있는 코인 분량이 훨씬 높아요. 다만 중요한 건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하면서 비상금이라고 하죠. 비상금. 진짜 비상시에 만약에 급등이 오면 그때는 돈을 넣을 수 있는 비상금은 항상 준비를 해 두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사람 말대로 되든 안 되든, 예, 그게 이제 중요하고, 내가 비상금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그냥 급등해서 그냥 사라져버려, 그냥 올라가 버려, 그럼 안 사지면 그만이다 라는 생각을 해야지, 기회비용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해봐야 다 의미 없다는 거죠. 그리고 코인판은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비상금이 필요해요. 그 돈이 얼마가 됐건 자기 포트 상에서, 예, 그걸 잊지 마시면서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되고, 에버그란데 얘기를 제가 이제 초반에 드렸는데 비단 그냥 중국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다. 왜냐면 여기 나와 있는 거대로 애시모어 그룹이, 엄청난 자금이 여기 뭐 거의 400 밀리언 넘게 들어가 있고, 블랙록도 거의 400 밀리언 가까이, 거의 400 밀리언 가까이 또 투자가 돼 있네요. 그리고 UBS 그룹도 300 밀리언 가까이 투자가 돼 있고, HSBC 홀딩스도 거의 200 밀리언 조금 넘게 투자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가 어떻게 단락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게 인베스팅닷컴에 나온 뉴스대로 뭐 그냥 일단락 됐다, 상환했다라는 얘기가 공식적으로 얘기가 나오면 아마도 뭐 엄청난 다시 유동성 장세가 단기적으로 오긴 하겠지만, 만약에 만에 하나 뭐 불미스러운 일이 만약에 터지면 이 다 도미노같이 아마, 그런 일이 단기적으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명분 삼겠죠. 미국의 양적 완화도 또한. 그래서 이런 어떤 롤러코스터 같은 어떤 그 어떤 그 이벤트 거리들을 잘 속속 피해 가면 다행이지만 뭐 어쨌건 다이내믹한 어떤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도 그냥 장세 변화가 엄청난 막 그냥 볼륨이 수직 상승할 수 없는 지금 그런 현재 이제 어떤 그 시장 상황인데, 미국의 바이낸스에 대한 조사가 내부 거래 혐의를 조사하기 위해 확대되었습니다. 자, 바이낸스 지속적으로 바이낸스에 관해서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압력을 행사를 하고 있어요. 언젠가는 끝나요. 근데 이런 것도 언젠가는 끝나요. 제가 이제 코인 시장이 지속적으로 있으면서 느낀 건데, 언젠간 불안한 장세를 이제 지속적으로 한다는 얘기는 어떤 이런 불안감이 시장에서 사라질 때쯤이면 뭐 갑자기 말도 안 되는 뉴스들이 막 쏟아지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대중들의 혼선을 주기 위한 하나의 트릭이라고 이제 전 생각할 뿐이고, 자, 그리고 슈퍼노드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호라이젠을 보면 노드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슈퍼노드가 있고 하나는 그 시큐리티가 있어요. 근데 보안 노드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호라이젠 코인에 이제 투자를 하면서 제가 이거는 되게 오래전부터 말씀을 많이 드렸고, 어떤 분이 제가 호라이젠 톡방에 뭐 갑자기 이제 어느 뭐 매일매일 그걸 보고 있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간간히 뭐 거기 계신 분들이 호라이젠 워낙 열심히 연구하시니까 저도 이제 볼거리가 있으니까 뭐 상주에 있으면서 간간히 이제 보는데, 제가 이제 어떨 때는 채팅을 치거든요. 근데 26살이신가 봐요, 이분이. 근데 저한테 감사하다고, 그래서 호라이젠 슈퍼노드 3개 가지고 계시다고 저한테 이제 고맙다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겠어요. 그러니까 뭐 저한테 고맙다고 말씀해 주셔서 저는 진심으로 감사한데, 마지막 선택은 이 26살 되신 이 투자자분이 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얼마나 여기까지 가는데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 그리고 제 구독자 2만 명대부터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이제 투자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구독자 2만 명부터 지금까지 오는데 별의 별일이 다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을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호라이젠 코인 같은 경우 중간에 뭐 해킹당했다는 얘기, 그리고 한국거래소는 상장 폐지됐다는 얘기도 되게 많았었어요. 그때 그 찰나에 저한테 이제 욕하고 떠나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죠? 근데 이분이 26살짜리 분이 이 500개짜리 500개의 호라이젠이 있어야 슈퍼노드 3개를 돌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1 슈퍼노드에 500개가 필요해요. 근데 3개면은 1500개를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면 대충 원화로 환산했을 때 1 슈퍼노드 할 때 지금 1비트가 필요해요. 거의. 그거는 제가 잘 알죠. 예. 왜냐면 저도 노드를 돌리니까. 저는 슈퍼노드가 90%고 그러니까 보안 노드가 10%예요. 그 외에 나머지 트레이딩 분으로 가지고 있는 건 나머지 이제 거래소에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슈퍼노드 3개면은 거의 하나로 따졌을 때 뭐 대충 계산해서 큼직하게 그냥 퉁 떠가지고 계산해서 1억 8천이에요. 26살에 1억 8천이다. 네. 이게 어떤 분들한테는 적은 돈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많은 돈일 수도 있지만 제 기준에서 적은 돈은 아니에요. 근데 이분의 멘탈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26살짜리 이 투자자분보다 더 나이가 많음에도 더 경험이 많음에도 포기하고 의심하고, 예, 그러셔가지고 포기하신 분들이 아마 더 대다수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건 대단하시다고 생각을 해요. 저한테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글쎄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까요? 예, 저는 그분이 잘해서 저는 투자 수익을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내가 돈을 투자했는데 조금 더 빠지면은 거기서 일희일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에 뭐 여기 나와 있는 코인 위주로 저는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고, 예전부터 뭐 디센트럴랜드나 뭐 이런 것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 중간중간에 뭐 네오라든가 아니면 뭐 WRX도 뭐 거대 상승을 이룬 이후에 그 다음에 지금까지 시장이 별로 안 좋으니까 바이낸스가 막 압력을 받으니까 WRX 많이 못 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캐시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호라이젠이 지캐시보다 요즘에 이제 순풍의 돛담배 같이, 예, 막 순풍을 받으면서 잘 가고 있는데 얘는 얘대로 이제 이유가 있으니까 여기 상품으로 등재됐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해요. 라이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예, 뭐 파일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더클도 마찬가지고, 다 이유와 근거가 있으니까 이런 금융 엘리트라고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들이 다 상품에 넣었다라고 생각을 하지, 우리는 뭐 소시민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일주일짜리 뭐 한 달 보고 만약에 아니다라고 판단하면 아, 내 선택이 틀렸구나 판단을 해버리는데, 이 26살짜리 이분이 제가 놀란 게 구독자 2만 명 때부터 지금까지, 예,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예, 투자를 하셨다는 게 그게 진짜 대단한 거라는 거죠. 그분이. 제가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분이 대단한 거예요. 저는 그냥 가이드라인만 했던 거고, 어쨌건 여기 나와 있는 코인들, 안강 코인들, 예, 그리고 제가 언급했던 코인들 다 결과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이 투자라는 게 내가 투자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이게 이 돌덩어리가 금덩어리가 금방 될 거다 라기보다 지금 인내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기적으로. 그리고 양적 완화는 기필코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 부스터샷까지 지금 맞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부스터샷 맞아도 팬데믹이 끝날려면 멀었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초반에 제가 이제 보여드렸다시피 현물경제 그래프가 GDP, GNP가 극심하게 올라가지 않는 추세에서 과연 돈을 안 풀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될까요? 지금 hedging한다. 우리는 인플레이션 대비한다. 그래서 코인을 들고 있는데 어쨌건 지금 고통받으면서 힘겹게 지금 버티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아마도. 그러나 그 끝은 분명히 나옵니다. 이 경사의 끝은 분명히 나와서 아마도 급 하강되는 곡선에 이 돌덩어리를 던져버릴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예, 지금 인내하는 구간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더 버텨보자 이런 의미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킴닷컴이라고 이분도 이제 되게 유명 인사인데 제가 요즘에 유튜브에서 하는 얘기 비슷하게 이제 이분도 어필을 하시잖아요. 눈치채지 못했다면 자유가 소멸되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의미심장한 문장이거든요. 전 세계 패러다임이 어디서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게 사실 되게 중요해요. 내가 가진 잔고에 돈이 얼마가 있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전 세계 판때기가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자, 어쨌건 제 내피셜이 아니라 이분도 이제 비슷한 성향으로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자, 어쨌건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돈이 많건 적건 인성이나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저 아시는 분이 주유소에서 일하시는 분이 있어요. 단기간에, 단기적으로. 근데 뭐 이분이든 거기서 주유소에서 일하시는 뭐 다른 뭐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이든 이 경영하시는 분도 되게 힘드시죠. 지금 현재 상황이. 근데 손님들이 오면 어떤 게 있냐면 막 반말을 하고 하대를 한대요. 나이가 많건 적건 간에 주유소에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나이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들한테. 근데 제가 그 일상 다반사를 얘기를 이제 간간히 듣는데 어떤 생각을 했냐면, 세상이 진짜 점점 먹고 살기 힘들구나. 만약에 주유하러 왔는데 본인의 인생이 되게 잘 펴고 나쁘지 않게 흘러간다면 과연 주유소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하대를 할까요? 그렇게 안 좋은 말로 그렇게 막 대할까요? 사람들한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뭐 길에 지나가거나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대하듯이 얘기하는 사람들, 그거는 저는 인성을 떠나서 그 사람 인생 자체가 지금 안 풀려나가고 있고 뭔가 부정적인 어떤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다라고 생각하거든요. TV 뉴스를 보면 택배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음식 배달하는 분들한테 막 하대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자체가 벌써 그렇게 그런 태도를 취하는 사람 자체가 벌써 인생에서 벌써 안 풀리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도 그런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돈이 있고 마음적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경비원 아저씨들한테, 그리고 자기보다 좀 약간 어려우신 분들한테, 그런 분들한테 더 너그럽게 해요. 그리고 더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요. 왜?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한테도 막 극심한 불장이 아직 안 왔지만, 예, 돈이 있다고 어깨에 힘주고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게 반대가 돼야 돼요. 그래야 그게 더 오래 간다고 전 생각을 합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겸손해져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예전에 이제 막 그랬었던 적이 있었는데 많이 후회하죠. 그게 다 쓸데없는 짓이고 쓸데없는 일이었다는 거죠. 다 허례허식 해봐야 다 보여지고 식으로 한다는 자체가 다 사실 다 건방졌던 태도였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마지막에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말도 안 되는 얘기였을 수도 있지만 어쨌건 제가 느낀 거를 그대로 그냥 들은 거를 그대로 이제 말씀드릴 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올 명절도 가족과 함께 기쁜 명절 되시고 또다시 방송에서 내일 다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